코로나 제가 마셔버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왼싸모소의 한선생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제가 족보 세트를 한번 리뷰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인터넷이 아닌 어, 배달해주는 투족이라는 업체에서 제가 족보 세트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가격은 족보 세트 제일 작은 크기가 이만 이천 원에 배달비 이천 원에서 총 이만 사천 원이고요. 과연 이게 확실히 인터넷에서 시켜 먹는 것보다 훨씬 더 퀄리티가 좋은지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먹어볼 술은 코로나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죠? 코로나 제가 마셔버리겠습니다. 자, 왼쌈 오쏘! 자, 보쌈 먼저 먹어볼게요. 이 구성품이 다 투족에서 준 그대로를 제가 그릇에만 담은 거거든요. 자, 무절임만 간단히 해서. 맛있는데요? 음. 확실히 인터넷에서 주문했을 때는 보쌈이 좀 짭짜름했어요. 유통기한을 늘려야 되니까. 근데 확실히 어, 간도 적당하고 맛있습니다. 음. 고기 잡내 없고 맛있네요. 음. 음. 튼튼합니다. 진로 is back. 먹어보겠습니다. 왼쌈 오쏘. 족발. 음. 맛있는데요? 어, 김치 맛있다. 왼쌈 오쏘. 음. 국물도 다 배달 온 거예요.
국물은 간이 좀 짜긴 한데 오래 푹 끓인 느낌이에요. 김치가 다 물러있어요. 족발 보쌈이 그렇게 짜지 않으니까 국물이랑 떠먹기 괜찮은 것 같아요. 배달시켜 먹는 음식 중에서는 가성비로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자, 여러분, 왼쌈 오쏘! 족발, 보쌈, 김치, 무절임 사합으로 갑니다. 음. 소주를 한 병 더 먹을까 말까. 음... 먹자. 자, 건강을 생각해서 복분자주로 마무리할게요. 자, 딱 한 잔이죠? 맛있다. 음. 족발이랑 보쌈을 반반씩 시킬 수 있는 세트가 저렴하게 이만 이천 원이라는 게 너무 메리트인 것 같고, 혼자 먹기엔 양이 많습니다. 자, 여러분 막잔하시죠. 왼쌈 오쏘! 투족에서 족발 보쌈 세트 시켜서 맛있게 먹었고요. 확실히 인터넷에서 배달해주는 제품과는 확연히 다른 맛이었고요. 그냥 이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생각을 했을 때 정말 가성비 좋은 배달 음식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에 배달시킬 일이 있으면 투족에서 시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자, 오늘의 안주 리뷰 여기까지. 하!